광대 수술을 하면서 거상 수술을 같이 하면. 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광대 축소 수술을 하면서 안면거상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예쁜 외국인 연예인들을 보면은 앞광대가 이렇게 가만히 웃지 않고 있는데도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스마일 포인트라고 해서 앞광대가 약간 튀어나와 있는 겁니다. 이런 게 더 균형이 잡히고 더 예뻐요. 이분도 보면 앞광대가 나와 있잖아요. 옆광대도 없고 45도 광대도 없고, 근데 앞광대는 나와 있어요. 그럼 웃고 있는 것 같고 얼굴이 훨씬 더 좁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광대는 있는 게 좋아요. 우리나라 연예인 중에서 김원희 씨죠. 이분도 앞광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웃는 듯한 느낌, 부드럽고 예쁜 모습입니다. 앞광대도 나온 부분이 이렇게 위에 부분이 나온 게 젊어 보이고 예뻐요. 만일에 아랫부분이 돌출되어 있고 윗부분은 평평하다 그러면 그건 오히려 스마일 포인트라고 안 하고 이게 처진 것처럼 보여요. 어떤 때는 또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튀어나왔다 그러면 이게 얼굴이 길어 보이고 말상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분 보시면은 눈도 크고 다 예쁘시죠? 외국 연예인인데 이분은 옆광대, 45도 광대, 앞광대 다 없어요. 광대가 전혀 없이 평평합니다. 그래서 광대가 옆광대, 앞광대, 아랫광대, 45도 광대 다 하나도 없이 밋밋한 것보다는 차라리 앞쪽이 튀어나와 있는 게 훨씬 더 입체적으로 예쁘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겠어요. 지금 보시면은 옆광대도 없고 45도 광대도 없고 오히려 앞광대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얼굴이 길어 보이는 그런 입체적인 느낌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광대 부분은 앞광대만큼은 오히려 좀 나온 게 좋아요. 이런 경우도 앞광대가 나와서 예뻐 보이시죠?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광대를 하신 분인데 보면 45도 광대가 이렇게 있고 앞에서 봤을 때 옆쪽으로도 이렇게 좀 나와 있잖아요. 옆광대와 45도 광대가 있는 거예요. 이 광대를 축소시켜서 옆모습도 부드럽게 하고, 광대 수술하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계란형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본래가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이렇게 울퉁불퉁한 느낌이 없어지고 얼굴이 이렇게 계란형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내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튀어나온 옆광대를 밀어 넣어버리면 이 측두부하고 광대 밑에 꺼졌던 부분, 이게 광대 튀어나온 게 없어짐으로 해서 하나의 평면으로 이렇게 통일돼 버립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얼굴이 훨씬 부드러워 보이죠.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광대뼈 중에서 이 빨갛게 돼 있는 앞광대 부분만 튀어나온 것은 예뻐요. 그거로 인해서 얼굴이 계란형 같은 윤곽도 만들어지고 앞광대가 튀어나옴으로 해서 얼굴이 이렇게 십자 같은 균형감도 생기고 얼굴도 좁아 보이고 여러 가지로 효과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 앞광대 튀어나온 주변 부위, 이거 45도 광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뒤에 부분 이렇게 이제 튀어나오면 그거는 옆광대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광대가 이렇게 길쭉하면 이 밑에 부분은 상악골인데 밑광대라고 그래요. 얼굴이 길어 보이고 팔자주름도 심해 보이고 이러기 때문에 예뻐 보이지 않습니다. 윤곽 자체가 팔자주름 같은 느낌을 만들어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보면은 이 위에 부분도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게 45도 광대는 아니지만 안와의 하연을 만들고 있는 이 윗부분도 광대뼈입니다. 관골인데요. 우리가 광대뼈를 깎을 때 옆광대는 이렇게 잘라주고 45도 광대는 이렇게 갈아주고 45도 광대인 경우는 이렇게 잘라서 나사로 고정해 주기도 하고 그런다고 그랬죠. 입안으로 절개를 해서 이게 나사로 고정해 주고 나면은 이 눈 바로 밑에 있는 이 부위를 낮춰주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사로 고정하는 곳이고 뼈가 얇은 곳이라서 멀리 입 쪽에서부터 거기를 갈아서 이렇게 낮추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측두부 쪽에서 절개해서 뼈를 노출시켜서 광대를 갈아준다든지 이렇게 조작을 하면 비교적 눈 밑도 가깝기 때문에 갈아주기도 쉽고, 대개는 눈 밑 주름 제거랑 같이 하기 때문에 안와 쪽에 튀어나와 있는 광대뼈를 깎아서 갈아내줌으로 인해서 그 앞쪽에 앞볼 융기만 튀어나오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깎아서 예쁜 광대를 만들기가 쉽습니다. 보통 옆광대만 축소하는 경우는 광대 아치를 잘라서 밀어 넣는데 넣을 때 이제 나사로 고정하기도 해요. 근육이 골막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골막을 튼튼하게 잡아당겨서 다시 복원시켜주면 그 속에 있는 뼈가 다른 데로 많이 전이가 되지 않고 오히려 약간 리프트하는 식으로 잡아당겨서 올려놓으면 그거로 인해서 광대뼈가 전이된다든지 많이 이렇게 휘어진다든지 딴 데로 가지 않고 안으로 들어가는 효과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또 45도 광대도 이쪽에서 뼈를 이렇게 잘라서 나사로 고정을 해서 할 수도 있지만 뼈를 갈아주는 방법도 괜찮아요. 특히 눈으로 보면서 안와 밑에 광대와 밑광대 그 부분을 갈아주고 스마일 포인트는 오히려 좀 남겨놓는 그런 식으로 조절하기가 쉽습니다. 잘라서 교정하는 것보다도 갈아서 45도 광대를 교정하는 게 더 예쁜 광대 모양을 만들기가 쉬워요. 이 그림은 이 빨간 부분은 그 스마일 포인트, 예쁜 광대, 그리고 안와 쪽 튀어나온 부분도 깎아줘야 된다는 얘기, 45도 쪽도 안 이쁜 광대, 그 다음에 밑광대 아래쪽도 너무 이렇게 넓으면 그 부분을 갈아준다든지 잘라준다든지, 가운데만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것만 남겨놓고는 나머지 부분은 다 축소하는 게 얼굴이 좁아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이고 예뻐 보인다는 그런 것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네, 안면 거상을 하게 되면 측두부 쪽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모발선을 따라서 귀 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귓볼까지 이렇게 절개를 보통 하는데요. 옆광대 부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이 튀어나온 부분은 뼈를 갖다가 절단해서 밀어놓고, 앞광대 부분은 오히려 꺼져 있고 볼처짐이 이렇게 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엔도틴을 집어넣어서 이 부위에 골막을 걸어서 잡아당기면 이 앞에 부분은 오히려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건 엔도틴 중면부 거상수술에서 앞볼 융기를 만들어내는 방법이죠. 그렇게 하면 옆광대 부분은 울퉁불퉁한 부분 들어가고 앞광대 부분은 튀어나옴으로 인해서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이고 젊어 보입니다. 그런 식의 수술을 거상수술을 할 때 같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45도에서 보면 옆광대가 들어가고 오히려 앞광대 부분은 앞볼 융기가 생겨서 약간 웃는 듯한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앞에서 보면은 앞광대 부위가 오히려 엔도틴을 걸어서 잡아당김으로 인해서 이 부위가 약간 튀어나오고 옆광대 부분은 펴지는 그런 식의 수술이 되는 거죠. 이런 분은 옆광대는 축소를 시켰는데 앞광대는 광대가 너무 없어요. 옆광대만 발달을 했어요. 그런 경우는 사각턱 쪽에서 뼈를 조금 같이 떼내서, 이런 경우는 이 앞광대 부분은 오히려 뼈이식으로 해서 살짝 올린 경우, 그렇게 하면 옆광대 부분은 들어가고 이 부위는 오히려 광대를 축소해서 집어넣고 이 부위는 오히려 뼈를 이식해서 약간 앞으로 튀어나오게, 그래서 얼굴이 계란형 같은 느낌이 들게 그런 식의 수술을 하는 거죠. 이분은 광대 축소를 하면서 안면 거상을 하신 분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 부위가 이렇게 튀어나온 광대뼈 부분이 있고 옆광대도 튀어나와 있으세요. 그 부분이 판판하게 없어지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판판하게 없어지고 45도 광대가 본래 튀어나왔던 게 없어졌어요. 그 대신에 엔도틴 같은 걸 이용해서 이쪽에 잡아당김으로 해서 이 앞에 앞볼 융기가 생겨서 오히려 인디안 주름이나 이런 게 없어졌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얼굴이 훨씬 더 계란형 같은 느낌이 생기고 부드러운 느낌이 생겼습니다. 또 그런 수술을 함으로 인해서 이 눈 밑 안와 쪽의 광대가 꺼져서 이렇게 됐던 광대가 이게 없어짐으로 인해서 눈이 커져 보입니다. 그래서 눈 밑에 이렇게 광대가 튀어나왔으면 눈이 작아 보이는데 이 광대를 깎아주면 눈이 이렇게 커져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 네, 45도 사면으로 봤을 때도 절개한 부분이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이렇게 절개한 게 보이죠. 이제 밑으로 해서 돌아서 이렇게 갖고 귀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갖고 여기까지 이렇게 절개가 됐겠죠. 이제 이건 한 4개월쯤 되신 분인데요. 보시면은 튀어나온 옆광대 부분이 평평하게 펴졌어요. 없어졌어요. 그리고 45도 이렇게 튀어나왔던 광대 부분도 많이 납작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눈이 상대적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면서 눈이 커져 보여요. 그리고 이 아래에 있던 이 인디언 주름 같은 이 부분은 오히려 엔도틴을 걸어서 잡아 당김으로 인해서 이 부위가 튀어나옴으로 해서 볼록하게 인디언 주름이 없어졌어요. 그러고 보니까 얼굴이 계란형 같은 느낌이 나온 거죠. 옛날에는 얼굴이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해서 울퉁불퉁하고 얼굴이 45도로 봤을 때는 마른 목고로 보이던 얼굴이 부드러운 계란형 같은 느낌으로 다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상수술에도 튀어나온 광대가 없으면 잘 잡아당겨지고요. 광대수술 입장에서도 보면은 광대수술만 하면 볼처짐이 온다든지 피부가 처질 텐데, 광대수술을 하면서 거상수술을 같이 하면 볼패임, 볼처짐 이런 게 없이 아주 건강한 탄력 있는 피부를 같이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얼굴도 예뻐지고 젊어지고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앞에서 봐도 광대를 하신 분은 이렇게 계란형 같은 얼굴 라인이 만들어지고 눈이 커지고 눈, 코, 입이 다 커져 보입니다. 본래 광대를 줄이면. 그래서 안면 거상술과 광대 수술을 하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가 많기 때문에 광대가 있는 분들은 안면 거상 수술을 할 때 그렇게 어렵지 않게 광대를 조금 축소하면서 당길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같이 하는 것이 이왕이면 효과가 훨씬 배가시키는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